Just have fun out there. Okay, Phil.
I'm getting too old for this stuff.
It's showtime.
Wow, <laughs> that was so cool. Good morning. Welcome to Apple Park.
2024년 6월 11일 애플은 WWDC 2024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What promises WWDC.
이번 발표에서는 애플에서 개발한 iOS, iPadOS, macOS, watchOS, visionOS, 그리고 애플 Intelligence에 대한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Marks the year when we're able to celebrate our global developer community. Celebrate apps they create for our products, apps that are used billions of people the world.
무엇보다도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던 것은 애플 Intelligence에 대한, 즉 AI에 관련된 어떤 기술을 선보일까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너무 많은 루머와 너무 많은 기대들이 한꺼번에 몰려있던 터라 과연 어떤 기술을 선보일지가 가장 화제였습니다.
Newest tools today, incredible updates to our platforms.
이번 WWDC 2024에서 애플이 채택한 그리고 개발한 AI에 대한 부분으로 이번 테크 Unboxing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pire developers, users, our platforms smarter and more useful than ever.
먼저 애플이 이번 애플 Intelligence를 개발한 데 있어서 초점을 둔 세 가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powerful하며, 두 번째로 intuitive하고, 세 번째로 integrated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애플이 제품을 개발해오던 철학과 맞물리는 지점에 있는데, 강력한 도구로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직관적이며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제품 사용 경험에 깊숙이 녹아있어야 한다라는 철학과 일치합니다. 물론 실제로 애플 제품을 사용해 보시는 분들은 가장 비교가 되는 모바일에서는 안드로이드, PC 운영체제에서는 윈도우와 비교가 되었을 때 사용성에 있어서는 일부 차이가 있고 편리성에 대한 부분으로도 약간 부족함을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실 이 부분은 사용하시는 사용자분들에 따라 이 의견이 좀 갈라지기도 합니다. 경험에 기반한 주관적인 견해들을 많이 얘기하시다 보니까 제가 반드시 이렇다, 무조건 이렇다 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일단 비교할 수 있는 비교 대조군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비교군이 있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애플의 기술 개발에 대한 부분이 관심이 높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 Intelligence는 이렇게 강력하고 직관적이며 통합적인 것뿐만 아니라 개인적이면서도 private한 영역에 대해서도 애플 Intelligence를 개발하는 데 의의를 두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애플에서 애플 Intelligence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합하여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개발한 것이고, 이것을 사용하기 쉽게 그리고 창의적으로 그리고 강력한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애플 Intelligence에 대해서 한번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Intelligence의 가장 근간은 바로 Private Cloud Compute입니다. 이 Private Cloud Compute를 통해서 AI 프라이버시의 새로운 기준을 설정하고 on-device 처리와 서버 기반 모델 간의 계산 용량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새롭게 도입되는 시스템 전반에 여러 가지 도구들을 전부 AI와 함께 병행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둔 것인데요. 애플 Intelligence는 사용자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면서 깊은 개인적인 맥락을 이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챗GPT가 애플 플랫폼에 통합이 되어서 기존의 시리 및 시스템 전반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병합이 되었는데요. 개인적인 견해로는 애플이 이번에 챗GPT와 함께 병합하여 애플의 여러 가지 operating system에 챗GPT를 병행한 것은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견해이긴 하지만 기존의 다른 업체들, 이를테면 구글이나 메타처럼 본인들만의 AI를 개발한다고 하면 그 AI에 대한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비용적인 측면이나 기술 개발 기간이라든지 리소스에 대한 부분으로도 소모가 엄청났을 것인데, 이번에 챗GPT와 함께, 즉 오픈 AI와 함께 이렇게 OS에다가 차용하게 된다는 것은 결국에는 애플은 다른 기업들과 다르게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독자적인 플랫폼용 AI에 좀 더 집중하고 범용적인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그저 좋은 기술에 대해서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된다는 점이죠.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오픈 AI와 같은 생성형 AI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은 많은 소송 문제도 직면하고 있고, 더불어서 기술을 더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비용과 리소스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런 경쟁에서 한 발짝 빠지게 되는 것이고, 좀 더 좋은 기술이 있으면 그저 가져다 쓰면 된다는 거죠. 상당히 영리한 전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애플이 독자적인 인공지능을 개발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존의 Siri와 같은 사용자 편의를 위한 도구도 이미 개발을 해놨던 것이고 이거를 좀 더 가다듬은 거고요. 애플은 이번에 Apple Intelligence를 개발하면서 파운데이션 모델로 3B, 즉 30억 개의 파라미터짜리 모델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은 애플 자체 개발이고요. 이 Apple Intelligence에 나온 local 모델은 3B, 30억 개의 파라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다른 모델은 서버용 모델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서버 모델 같은 경우는 OpenAI의 ChatGPT에 사용됐던 GPT 3.5보다 좋은 수준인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local에 기본적으로 처리하고 높은 성능의 연산이 필요하면 서버로 전송하여서 처리하는 방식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30억 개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있는 on-device 언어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모델은 Private Cloud Compute를 사용하는 대형 서버 기반의 언어 모델입니다. 이 on-device 모델 같은 경우는 사용자의 다양한 활동에 맞춤형 어댑터를 사용하여서 능동적으로 변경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고 이 외에 이미지 생성을 위한 diffusion 모델이나 코딩용 모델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 모델은 2023년에 출시한 오픈소스 프로젝트인 애플의 AXRun framework에서 훈련하였습니다. 이 framework는 YACS나 XLA 기반으로 구축이 되어 있고 다양한 훈련 하드웨어 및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높은 효율성과 확장성 모델로 훈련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TPU와 클라우드 및 on-premise GPU를 통해서 데이터 병렬 처리나 텐서 병렬 처리, 시퀀스 병렬 처리 및 FSDP와 조합을 사용하여 데이터 모델 및 시퀀스 길이와 같은 여러 차원에 따라 학습을 확장하였습니다. 이 모든 게 사실 가능하게 만들어준 건 결국 Private Cloud Computing입니다. 애플은 이 Private Cloud Computing을 PCC라고 칭하는데 이 PCC의 Secure Root는 애플의 컴퓨팅 노드를 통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Secure Root의 이름이 Secure Enclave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애플의 SoC, 즉 System on Chip에 통합된 전용 보안 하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사용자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애플이 이렇게 보안 체계를 구축한 다음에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독자적인 생태계 안에서 사용자들을 더욱더 가둬두는 효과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애플은 이미 오래전부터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는데 오랜 시간 힘써왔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생태계 안에서는 모든 것들이 연동이 가능해지고 그 모든 연동성 안에 당연히 편리함과 직관성을 부여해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기술 자체를 덧붙여서 그 생태계 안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모든 것이 가능하게 만들어진 이유는 이 모든 시스템이 모두 보안 안에서 처리가 되는 것이고 그 보안을 감싸고 있는 인공지능이 여러분들의 context를 다 파악하여 처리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 애플 Intelligence는 모든 어플리케이션이나 모든 task에 대해서 인공지능을 붙인 것이 아니라 이미 인공지능 안에서 여러분들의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내가 사용하고 싶은 기능은 별도로 인공지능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들은 인공지능 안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점이 이번 애플 Intelligence를 발표한 애플의 가장 중요한 기술이었다고 봅니다. 기존에 AI를 개발한 업체들은 기능들을 인공지능 안에 부여하려고 노력해왔는데 애플은 인공지능 안에서 task를 처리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다라는 점이죠. 이 점이 가장 놀라운 보이지 않는 혁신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테크 Unboxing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